매일경제신문. 주말 최대 150미리미터 폭우 예보 산비탈 태양광 어쩌나, 922곳 위태. 본 기사의 내용은 매일경제신문 박진주, 우성덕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주말 최대 150미리미터 폭우 예보 산비탈 태양광 어쩌나, 922곳 위태. 장마철 위험지역 긴급점검 시설 90% 구조점검 없이 설치. 큰 비 오면 산사태 가능성 커 전북 장수 등 작년 무너진 곳. 피해 복구 안돼 올해도 위험. 산사태 수해 비상. 사진은 박진주 기자가 촬영한 사진으로 지난해 수해로 붕괴된 전북 장수군 천천면 장판리의 한 야산 중턱에 설치된 태양광발전 시설. 장수군이 원상복구 명령을 내렸지만 아직 복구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달 29일 전북 장수군 천천면 장판리 야산 중턱에 자리 잡은 태양광발전 시설. 태양광 용지에서 아래 논까지 족히 30m 넘게 산사태 흔적이 남아 있었다. 작년 8월 8일 하루 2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져 태양광발전 시설 비탈면이 붕괴된 것이다. 산사태가 난 비탈면에는 대형 콘크리트 구조물이 위태위태하게 매달려 있었다. 장수군은 발전사업자 측에 원상복구 명령을 6차례 내렸지만 여전히 복구 작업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토사가 인근 농경지로 쏟아지면서 피해자와의 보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복구 작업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장마철에 폭우가 쏟아지면 산사태 끝자락에 있는 태양광 시설이 추가로 무너질 가능성이 커 보였다. 장수군 관계자는 시설 복구에 대한 권한은 없고 산사태가 나면서 훼손된 임야에 대한 복구 명령을 여러 차례 내렸지만 보상 문제로 복구 작업이 늦어졌다고 설명했다. 같은 날 찾은 경북 청도군 풍각면의 한 야산 중턱에 설치돼 있는 태양광 시설 주변도 토사가 비에 쓸려 내려간 자국이 방치돼 있었다. 중장비로 태양광 시설 진입로에서 배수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었다. 이곳은 2019년 7월 내린 집중호우로 토사가 무너지면서 산사태가 발생해 태양광 시설이 붕괴된 곳이다. 하지만 전체 피해 면적 2만 7천 제곱미터 가운데 복구 공사는 현재 50%만 마무리된 상황이다. 사업주가 자금난을 이유로 복구 공사를 지연한 탓에 2년이 다 돼가도록 복구 공사를 끝내지 못한 것이다.
경남 산청군 신안면 외고리의 산 중턱에 설치된 태양광 시설도 지난해 8월 집중호우 때 산사태로 토사가 흘러내려 휩쓸려 내려갔다. 주변 농지와 비닐하우스까지 덮치면서 피해 면적만 1만 338제곱미터에 이른다. 올 2월 복구 공사에 착수했지만 복구율이 더뎌 다음 주 장마를 앞두고 또다시 산사태 우려를 낳고 있다. 이곳은 2012년 7,000제곱미터 규모로 태양광 시설이 들어섰다. 본격적인 장마철을 앞두고 아직도 상당수 피해 지역이 복구가 이루어지지 않은 데다 추가 위험 지역도 많아 산사태 등 추가 발생 우려가 높다. 이처럼 산사태 위험 지역으로 분류된 태양광 발전 시설은 전국의 922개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구자근 국민의힘 의원, 구미갑, 이 산림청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산지 태양광 발전 시설 12,527곳 중 7.4%인 922곳이 산사태 위험지역인 1, 2등급 지역에 설치돼 있다. 지난해 발생한 27건 중 14건이 1, 2등급인 것으로 확인됐다. 산사태 위험 1, 2등급 지역 내 태양광 시설은 호남권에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전북 254곳, 과 전남 238곳, 이 가장 많고 다음으로 경북 150곳, 충남 108곳, 경남 76곳, 강원 54곳 순이었다. 산림청은 산사태 발생 확률을 5등급으로 구분해 산사태 위험지도를 제작하는데 등급이 낮을수록 산사태 발생 확률이 높다. 정부는 산지 태양광 시설로 인한 산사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2018년부터 평균 경사도를 25도에서 15도 이하로 강화했다. 하지만 이 같은 조치에 대해 전문가들은 문제 해결이 어렵다고 지적했다. 구조공학 전문가인 이영재 경북대 토목공학과 명예교수는 태양광 시설 90% 이상은 기초 부문에 대한 구조를 검토하지 않고 설치돼 있어 시간당 100mm 이상 폭우가 오면 산사태를 야기할 소지가 많다면서 구조 진단을 전문기관에 의뢰해 확인받지 않으면 폭우가 왔을 때 산사태가 걱정된다고 지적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